저요.
살려달라고 해봐.
또 해주세요. 저 이런 거 좋아해.
아이.
자꾸 멘탈.
준비됐어요?
네.
네, 알았어. 가봅시다.
아, 간만에 외출이다.
컨셉 어떻게 해드릴까요? 한남? 아니면 좀 sweet남? Cute boy? Sexy guy? 정하세요. 저 그대로 해드릴게요.
뭘로 할까요, 여러분? 컨셉 오늘?
컨셉. 아니면 뭐 무개념남 이런 것도 되고요.
차가운 남자 빡성민. 빡성민 메타다 오늘은.
오케이, 오케이. 잔말 말고 따라오소. 안전벨트.
빡성민 메타인가 이게? <laughs> 저요.
살려달라고 해봐.
또 해주세요.
살려달라고 해봐.
또 해주세요. 저 이런 거 좋아해.
이게 박스미.
혜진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거야?
더워가지고 겨드랑이 땀을 좀 흘렸네.
겨드랑이.
냄새 한번 맡아봐봐.
보기만 해도 존나 날 것 같아.
아니, 빨리 빨리 빨리.
피가 눌어. 썩었다고 벌써. 곰팡이가 존나 폈어요.
내가 또 밖에서 여자 만나려면 하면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걸 왜 나한테 맡게? 너 나 진짜 맞는다.
아니, 겨드랑이 벌리고 맡아야 돼?
왜? 그게 진짜 맞는 거잖아.
아, 겨드랑이 냄새가 좋을 수가 없어.
아니야.
너 대박.
<laughs> 자꾸 멘탈. 이건 아닌 것 같다 뭔가. 난 미드 작아도 거기에 콤플렉스는 없어. 오히려 다리가 그렇지. 너는?
없어.
네 몸에 단점이 없다고?
응.
졸라 많아. 내가 딱 두 가지 말해줄게.
없다. 가만히 있어.
검은 피부, 그리고 곰팡이 쓴 괴사된 복숭아뼈. 괴사됐어, 여러분. 연탄 발라놓은 줄 알았다니까? 아니라고요. 손 안 잡다고. 이러고 갈까?
안 돼.
못 잡아. 못 잡잖아. 너 미용실 가자.
내 미용실을 넣어간다고? 뭐 상관은 없어.
네네, 지금 하세요.
예. 네가 너랑 좀 닮았어.
그 사람 나랑 닮았어? 진짜?
어.
나랑 닮았다고? 나랑 닮은 사람 잘 없는데. 난 누가 나 닮은 거 싫어. 난 나야. 이 세상에 가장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다. 오늘 거 유튜브 써야 돼요. 왜냐면 저 예뻐요. 간만에 예쁘단 말이에요. 운전 중이잖아요.
아, 마음에 드나요?
뭐야?
저기요.
아, 뭐야?
저기요. 잠깐 일로 와보세요.
아! 하지 마세요.
제가 마음에 든다고요.
아, 싫다고요.
싫어요?
네, 싫어요. 빨리 놓으세요.
미용실 여기요.
그래요? 따라오지 마세요.
아, 진짜 싫다.
저 머리 하기 싫어요. 엄마, 손 잡아주세요. 엄마! 벅벅 좀 긁어주세요.
벚꽃 끌고 와도 돼?
네, 벅벅 더 시원하게. 진짜 찰흙같이 생겼다고요? 그거야. 그거야. 너무 좋아. 이거야, 이거야. 선생님 이거 좀 보고 배워야 돼요. 이렇게 해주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좋아요. 눈썹까지 샴푸했어요. <laughs> 거기를 왜 잡아?
아,
벅벅 좀 헹궈주세요. 시원하게 좀 헹구라고요.
시원해요? <laughs> 선생님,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대, 문찬아. 시그널이다.
선생님 혹시 저 꼬시는 거예요?
네?
전 잘 안 넘어가요. 꼬실라면 많이 힘들 거예요.
완성. 문찬이랑 사귀자고요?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남자친구 있냐고요?
말 걸지 마세요.
남자친구 있냐고요?
<laughs>
야.
어씨, 무서워.
소미야! 소미야 어디 갔어? 소미야 어디 갔어, 소미야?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시원하네요, 근데.
이 옷이 시원해요, 여기 소재가.
네, 좋네요. 네?
나에게는
<laughs> 우리 그때 어릴 땐 뭐 몰랐을 팀은.
거울처럼.
<laughs>
해봐. 아, 나도 우산 씌워줘.
너도 쓸 거였어? 그럼 두 개 사오라 그러지.
그 양아치네, 진짜.
지.
그래, 지.
지.
응? 앞이 왜 안 보이지? 이상하다. <laughs> 너무 웃겨.
어. 이거.
어디 있을 것 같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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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